피디수첩에서 나왔었죠. 예, 피디수첩에서 이제 이 빌라에 대해서, 예, 빌라에 대해서 나왔었고, 사실 빌라는 뭐 기억나시겠죠? 제가 여름에 한참 얘기했죠. 예, 빌라 조심하셔야 된다고. 예, 예, 엄청 얘기했는데 결국 일이 터졌죠. 예, 일이 터졌는데 뭐 이 스토리는 대충 이해가 되셨나요? 어떻게, 어떻게 진행이 된 건지? 이 과정에?
안 봤습니다.
예?
못 봤어요.
아, 못 보셨어요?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빌라를 분양을 하는, 분양을 해야 되잖아요. 땅을 사가지고 내가 빌라를 짓고 분양을 해서 팔아야 돼요. 예. 이제 팔아야 되는데 이게 일단은 빌라를 너무 많이 짓다 보니까, 예, 빌라 너무 많이 짓다 분양은 어차피 안 돼요. 살 사람도 없고, 예. 그리고 빌라가 인기가 있었을 때는 제가 전에 얘기했지만은 예전에, 예, 재개발이나 이런 거 하기 전에 대지 지분 때문에 이제, 예, 빌라를 했던 건데, 지금 뭐 몇 년 전부터 빌라 짓는 것도 사실 그런 게 전혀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리고 빌라는 강남이나 아까 뭐, 뭐 마포나 용산 이런 데 제외하고는 빌라는 시간 지나면은 감가가 엄청나게 심해요. 예, 빌라는. 그래서 제가 빌라는 예전에 뭐 최근 같은 경우, 최근이든 몇 년 전이든 빌라는 솔직한 얘기로 연세 많으신 분들, 난 평생 여기에 그냥 살 거야, 이 금액에, 그러신 분들 사지. 그런 분들 어차피 수요가 몇 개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거를 분양이 안 되니까, 예, 분양이 안 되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예를 들어서 한 채, 한 호수에 이억을 받아야지, 이억을 받고 내가 팔아야지, 예, 분양을 해야지 건축주가 타사에 떨어져요. 예, 이억을 받고 팔아야 되는데 타사에 떨어지는데 분양은 절대 안 돼. 예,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